두비두바 두두바 두비두바 두두바 아들아 아름다운 세상에 서로 모르고 찾아왔지만 아빠라 부르고 아들이라 부르니 얼마나 신기한 인연이냐. 우리는.
버거 스탠드. 간단한 요깃거리. 아, 애기 깼다. 여기 가격은 얼만데?
여기는 만 원. 잠 온다.
<laughs> 너 진짜 까맣게 나와. 선인장식당. 음, 부근 강호리 한
저쪽에 하나, 저쪽에 저쪽에. 네.
엽. 아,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.
아, 쉬기도. 봐봐, 바다 봐봐.
우와, 제주 바다잖아. 찬영아? 머리숱이 없어졌어. 두 번째 숙소. 커플 자전거도 있고. 아, 햇빛이 있어서 짜습다. 방도 있고 열로 들어왔어요. 아, 귀여운 참새들. 우리 아들 귀여워. 귀여워, 우리 아들.
어디 가고 있습니까? 어디 가고 계세요? 찬양이 아빠. 아차. 아차. 와, 이 집은 뭐야? 진짜 예쁘다. 아, 추워. 야, 진짜 제주스러운 거 먹는 거 같다.
진짜 처음이다, 처음. 아, 이렇게? 아, 야, 마무리하고 가야죠, 여기도.
예. 어, 맞아.
다 해서 팔만 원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깔아봐라.
지긴다. 지긴다.
아, 대박.
아, 진짜 지긴다.
나도.
아. 사십이 번.
눈물 봐.
어,
박지.
해수욕장이다.
와, 바다 봐. 용감하다, 젊은이들.
너도 갈래?
아, 물 튄다, 물 튄다. 우리 집 예쁜 아기공.
야, 눈 온다, 눈 온다. 눈 엄청 온다.
아기공. 밖에 눈이 와.
이거 뭐 눈 쌓이겠다. 고기국수 먹으러 또 왔습니다.
오늘 진짜 추워.
오늘 진짜 추워.
눈도 와.
눈도 오고. 안녕.
국수 먹으러 왔는데 안 도와주는 우리 아들. 아빠 먼저 드세요. <laughs> 메뉴 세 개 시킴. 못 먹었던 비빔가. 찬영이 밥을 먹입니다.
여기가 어딘가요? 협재해수욕장입니다. 바람이 너무 많이 불. 아니야.
그만해. 스무디고요. 스무디고요. 연유 커피입니다. 먹자.
응.
아? 엄마 좀 나 미끄러지는 것 같아요.
니도 눕혀가지고 바로 자대. 코 골 때 바로.
안녕히 오늘은
아니, 야, 야, 얘, 얘 진짜 웃기다니까.
은하네.
막 맨날 새벽 네 시에.
오천 원 추가 결제? 네, 그게 아마 좋은.
응, 우리만 먹을 건데.
세 분?
가.
당도가 높거나 이런 귤이 아니고 좀 시고 쓰고.
좀 더 이용할 수
여기 있고 여기도 한.
여기 너무 많, 너무 높은데?
너무 높아? 친구 도와줘. 음. <laughs> 다급한 손길, 다급한 손길.
급하다 급하다 빨리 먹어야 되거든.
음!
맛있어?
아, 이시여.
너무 시다. 내 스타일 아니다.
맛.
그 사람들이 안 다여서 안, 안 한 건가? 에이, 못났다.
보자.
이거 이거 예쁘지?
오, 이쁜데? 응.
먹을 거를 따야 된다고.
맞아, 먹을 걸 따야 돼.
다 따는 게 목적이 아니야. 너무 높다. 친구 어디 간대? 친구 따라다녀야겠다. 친구가 키가 크니까.
팔아먹으니까 배부르다. 어우, 오절로 가자.
많이 먹어라, 이. 오천 원치 먹어야 된다, 이.
벌써 못 먹.
<laughs> 손으로 따냐고. 아, 참네.
아, 좀 잘 따는 듯.
오.
이것도 맛없어 보이는데? 그치?
응.
먹어.
하나, 둘, 슛.
더 넣어 먹어.
일 킬로그램가 일 인 백오밖에 안 되나? 좀만, 조그만한 것들이 많으면 많이 들어가고, 큰 거 넣으면 조금 들어가고.
근데 큰 게 맛있다 했지 않나?
그래?
썸네일도 찍어야 되는데. 줘봐. 애기 여기 어디야? 애기 얼굴 그게 뭐야?
잡았다, 길 잡았다.
다 먹고 와야지. 다 먹고 오면 안 된다.
어떻게 해보다가. 아, 오랜만이다. 뭔가 베스트푸드. 어머, 먹어보겠습니다.
뭐 빨리 먹으라 되는데?
아, 진짜? 어제 먹었었어요, 언니. 그럼 바로.
먹고 싶어서 그런 거야, 이거.
커스터드랑 초코를 산 거야?
두비두바 두두바 두비두바 두두바 두비두바 두두바 두비두바 두두바.